안녕하세요. 가산세의 모든 것 오 분 특강 임장환 세무사입니다. 이번 시간은 공급받은 사업자에 대한 세금계산서 불성실 가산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시간에는요, 저희 공급자에 대한 세금계산서 관련 가산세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이번에는 공급받는 자인 매입세금계산서 관련 가산세를 살펴보도록 할 거예요. 먼저 첫 번째로 지연수취입니다. 사업자가 재화용역을 공급받, 공급시기 이후에 발급받은 세금계산서로서 어, 매입세액공제를 받은 경우, 이 경우에는 가산세가 부과되는데요. 우리 지연 발급 일 퍼센트 가산세 적용받듯이 지연 수취를 하게 되면은 공급가액의 영 점 오 퍼센트 가산세가 부과되게 되고요. 요거 저희 전산 프로그램 이용해 가지고 어, 지연 발급인지 지연 수취인지 전자세금계산서 관련돼서 이런 부분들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요. 그거 체크해 가시면서 가산세 적용 대상인지 아닌지, 어, 신고 넣을 때 한번 확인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가공수취예요. 어, 세금계산서를 어, 재화용역을 공급받지 않고 발급받는 경우를 얘기해요. 이 경우는, 어, 매출 세금계산서 합계, 매출 세금계산서 가산세와 마찬가지로 삼 퍼센트 가산세가 적용되고요. 허위 수취한 경우, 그래서 실제로는 재화용역을 공급받았지만 타인 명의로, 어, 세금계산서를 받는 경우, 이 경우는 이 퍼센트 가산세가 적용된다라고 해가지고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중요한 내용, 가공수취, 허위수취의 경우는 가산세가 부과될 뿐만 아니라 매입세액 공제도 되지 않으니까 이 부분, 어, 납세자분들은 이렇게 가공이나 허위 세금계산서 수수하지 않도록, 어, 주의를 요하셔야 됩니다. 자, 이제는 매입세금계산서 합계표 가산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미제출의 경우에요. 매입체별 세금계산서 합계표를 예정 확정신고 시 제출하지 아니하고, 중요한 거는 과세관청의 결정 경정 시 사업자가 세금계산서를 경정기관에서 확인을 거쳐 매입세액 공제를 받는 경우에만 가산세가 부과된다 라고 정리를 해 두셔야 돼요. 그래서 공급가액의 영 점 오 퍼센트 가산세가 부과되는데, 이 경우에 경정청구, 수정신고, 그리고 기한 후 신고를 통해서 일반적으로 무신고나 과소신고 이런 것들을 기-, 어, 하는 경우에는 가산세 적용하지 않으니까 어, 세무조사를 통해서만, 어, 확인될 때 그때만 가산세가 부과된다 라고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부실기재에 대해서도 살펴보도록 할게요. 전부 또는 일부가 과-, 기재되지 않았거나, 어, 사실과 다르게, 어, 된 경우로서 경정시 경정기관의 확인을 거쳐서 매입세액 공제를 받는 경우에요. 그래서 따라서 착오로, 어, 실수로 이런 부분들이, 어, 누락되거나 잘못 기재되었다라고 하면 가산세 적용은, 어, 받지 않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과다기재예요. 사업자가, 어, 매입처별 세금계산서 합계표의 기재사항 중, 어, 매입 공급가액을 사실과 다르게 과다하게 기재하였다라는 경우에는 영 점 오 퍼센트의 가산세를 적용받게 됩니다.
자, 매입세액 공제와 가산세 제가 정리해 봤는데요. 먼저 첫 번째로 살펴보도록 할게요. 세금계산서를 지연 수취했다. 그러면은 세액공제는 받으실 수 있고요. 대신에 가산세도 부과됩니다. 두 번째로 세금계산서 가공 허위 수취 같은 경우는 매입세액 공제 되지도 않, 해주지 않을 뿐더러 가산세도 부과된다. 조심하셔야겠죠. 세 번째로 매입처별 세금계산서 합계표 제출하지 않았다 라고 하면은 공제도 안 되고 가산세도 부과되지 않습니다. 근데 매입처별 세금계산서 합계표를 어, 제출했다 라는 경우에 어떻게 될 것이냐. 먼저 기한 내 제출했다라면은 세액공제되고 가산세 없고요. 그리고 예정신고에 제출할 합계표를 확정신고 시 제출했다 라고 하면 마찬가지로 가산세 없이 공제됩니다. 그리고 경정청구, 수정신고, 기한 후 신고 제출 시 매입세액 공제는 당연히 받으실 수 있고 가산세도 없습니다. 이 매입세액 매입처별 세금계산서 합계표는 어, 일반적으로 협력 의무라고 보기 때문에 어, 사소한 실수는 가산세 부과 없이 이렇게 공제가 되면서 가산세 없이 넘어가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입처별 세금계산서 합계표 미제출했다라면 음, 공제는 받으실 수 있고 다만 가산세 부과되면 되고요. 그리고 과다 기재되었다면 어, 매입세 공제 안 되고 가산세 부과되는 거로서 이 정도로 정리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례 하나만 살펴보도록 할게요. 교부받은 세금계산서를 신고 누락하여 이를 경정청구에 의해서 매입세 공제받은 경우 어, 불성실 가산세 여부, 어, 과세기간에 어, 결정 경정을 통해서 공제받는 경우에만 가산세가 부과된다고 했으니까 이 부분은 어, 적용되지 아니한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오 분 특강 가산세의 모든 것 임장환 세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